안녕하세요. 네, 예. 첫 번째 순서로 과학, 통합과학을 가르치고 있는 최진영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laughs> 통합과학 내신에 대해서 빠르게 조금 간단히 설명드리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대비해야 되는지 몇 가지 포인트만 조금 짚어서 설명드릴게요. 뒤에 기다리시는 선생님도 있고 그 다음 순서도 있어서 제가 다 자세히 설명드리고 싶긴 한데 포인트 되는 것만 조금 빠르게 설명드리겠고, 추가로 혹시나 나중에 그래도 궁금하신 분 생기시면 또 설명에 오신 분들은 저희 번호 제 거 공개해 드릴 테니까 네, 이쪽으로 문자 문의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게요. 아마 전화는 바로바로 수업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제가 바로 못 드릴 수 있는데 궁금하신 거 생기시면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제 번호보다는 저한테 조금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항상 얘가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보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2025년 통합과학 예비고1 설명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 잠깐 설명드리면 저는 과학교육과를 학사, 석사 졸업했고요. 그 다음에 조교사 자격증도 있고 현재 미래탐구에서 통합과학, 연합반, 여고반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 시대나 청솔, 메가 이런 기타 등등등 나가고 있고요. 사실 이 통합과학이 수능으로 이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전에는 사실 저는 수능 전문 고3 재수생 위주로 강의를 하다가 이제 통합과학이 수능이 되면서 내신 통합과학부터 차근차근 아이들 쌓아 올리고 싶어서 여기서부터 작년부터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설명보다는 보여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여기저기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떻게 수업하는지 궁금하고 또 아이들한테 너랑 맞는지 좀 보려면 스타일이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뭐 애들이 뭐 다 보나요? 요거 간단히 QR인데 QR 찍어가시면 제 유튜버거든요. 거기 보시면 제가 이제 각양각색의 헛소리를 하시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업 관련 내용 거의 없고요. 재밌는 내용 위주로 하고 최근에 조회수 1만을 돌파해서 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돈 쓴 보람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런 거 있고요. 근데 또 이것보다 이제 더 중요한 설명이 있습니다. 뭐야? 솔직히 저한테 가장 말하시는 게 뭘까요? 정말 정보도 있겠지만 추후에 우리 아이의 성적을 그리고 케어를 얼마나 잘 해줄 수 있는지가 궁금하시겠죠. 그리고 그게 가장 저의 주요한 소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에 분들은 정말 숫자 딱 보실 거예요. 근데 제가 1등급 100점 이내 사례를 갖고 온 게 아니라 제가 가장 자신 있어 하는 올해 사례예요. 올해 친구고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작년 요맘때 저희 반 들어와서 시작했고요. 조금 잘 못하는 친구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첫 중간고사 점수가 56점 나왔고요. 저도 생각보다 너무 못 나와서 조금 충격 먹었었어요. 근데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넌 안 돼, 포기해, 이게 아니잖아요. 사실 과학이 중학교 때 많이 버려지는 경우가 많아요. 학교에서는 A를 받았는데 정말 그거는 기본 수준, 성취 수준을 딱 한 거고요. 사실 거의 그냥 학교에서 간단한 아주 기초 지식만 알고 아이들이 국영수에 조금 많이 하는 경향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졌어요. 이 친구는 전반적으로 사실 공부도 그렇게 잘하진 않습니다. 참고로 현재 2학기 중간고사 기준으로 과학이 모든 과목 중에 가장 높습니다. 이 친구 기준으로는. 근데 보시면 56점, 69점, 86점 계속 꾸준히 올라갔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옛날 사례도 아니고요. 올해 거고요. 다른 먼 동네도 아니고 가까운 동네입니다. 예. 근데 이제 누구라고 밝히긴 좀 그래서 혹시나 아는 분들 있을까봐 하고요. 그럼 뭐 이제 그런 아이들만 케어하느냐? 아닙니다. 이번 중간고사 성적만 갖고 왔습니다. 뭐 근처에 관악, 구현 이런 학교들도 다 있고 100점 사례들 꾸준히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여고반 많이 오셨잖아요. 여고에 해당하는 학교들만 좀 따로 모아놨는데 이 친구들도 다 100점, 97, 96 이렇게 틀립니다. 이제 아무래도 100점 맞기가 좀 어려운 학교들은 그런 거예요. 서술형이다 보니까 조금씩은 까여요. 1점, 2점은 까이는데 그 정도면 1등급 맞는데 전혀 고민은 안 되겠죠. 실제로 5, 6, 5 친구는 거의 1학기에는 전교 1등 한 친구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 소개는 좀 끝난 것 같고, 오늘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 되게 많아요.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 여름에도 혹시 오신 분 계실 수 있는데 그때도 이제 다양한 내용 했는데 또 시점마다 필요한 내용이 달라요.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왜 지금부터 해야 돼 보다는 어떻게 해야 돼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부라는 건 한정된 시간 안에서 극한의 효율을 뽑아내야 되니까 어떤 걸 해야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해도 되는 과목, 열심히 해야 되는 과목이 있으면 안 해도 되는 과목이 있다고 생각들을 하십니다. 아이들도 그래요. 그래서 버려지는 과목들이 생겨납니다. 그러면 시험을 못 봐도 되는 과목이 있을까요? 이거 여기는 현행 고1 기준, 그러면 2개정 기준으로 1학년 때 배우는 모든 과목들입니다. 여기는 뭐 공통 과목이다 보니까 어느 학교는 하고 어느 학교는 안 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뭐 이제 조금 뭐 기술이냐 정보냐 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 버려도 되는 과목, 안 버려야 되는 과목이 있을까요? 딱 생각하시면 어머님들 그러세요. 일단 국영수가 훨씬 중요하고 과학이나 이런 거는 조금 낮아도 되지 않나? 일단 국영수가 더 높은 게 중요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또 그냥 어쨌든 수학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은 그게 최고라던데. 네, 틀린 말은 아닌데 또 맞는 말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극단적인 예시를 한번 갖고 왔습니다. 여기는 산출의 방식에 따라서 조금씩은 미묘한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절대적인 차이는 안 나고 보이는데 학생 A가 있고 학생 B가 있습니다. 누가 더 잘하는 학생일까요?
학생 A는 수학 1등급, 과학 5등급이고요. 학생 B는 수학 3등급, 과학 2등급입니다. 그럼 누가 잘해 보이세요? 그냥 딱 직관적으로 보면 A죠. 왜? 수학 1이 쉽지 않은 거거든요. 정말 어려워요. 사실 난이도도 그렇고, 왜냐하면 수학이라는 건 한 해 딱 공부해서 하는 게 아니라 긴 시간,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기준으로는 거의 9년 가까이 쌓아 올린 학업이 모여서 점수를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누가 더 높은 성적일까요? 그 두 친구 중에 라고 하면 학생 B입니다. 훨씬 높습니다. 학교에서 석차로 따진다고 하면 300명 학생이다 라고 하면 20, 30등가량 차이 날 겁니다. 뭐 저도 실력적으로는 A가 더 잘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학 1이라는 건 그만큼의 노력과 재능이 받쳐줘야 되는 거 있으니까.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B가 더 성적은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뭐냐면 전형적으로 무슨 말을 하냐면 정시 파이터를 하러 갑니다. 근데 정시 파이터는 되냐? 안 되죠. 왜? 수학만 되니까 과학은 또 안 되는 거예요. 거기 가서도. 그래서 중요한 점 첫 번째는 어머님 아버님이 아셔야 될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이거예요. 국영수가 어느 정도 아예 바닥만 아니고 어느 정도 되면 이 과목들은 극단적으로 올리기가 힘들어요. 갑작스럽게 꾸준히 쌓아 올려야 돼. 그러면 나 국영수가 낮으니까 내신 포기하고 뭐 자퇴하고 그냥 정시 파이터하고 이럴 건가요? 아니죠. 다른 걸로 채우면 돼요. 방금 보셨다시피 똑같거든요. 예, 물론 미묘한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단위수라던가 제가 디테일한 걸 아니고 극단적인 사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이런 말도 해요. 애들한테 오늘 이따 후기에도 들어가 있는데 제발 정보 기술 이런 것도 좀 하라고. 이거는 학원과 상관없는 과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 봐도 될 것 같잖아요. 예, 제가 그래서 저 학교 다닐 때 기준으로 제가 수학이 거의 100점 가까이 맞았는데 국영수 영어는 좀 못했고요. 국수가 이렇게 잘했는데도 200등 가까이까지 밀려난 적이 있어요. 왜 수학, 국어만 높지 체육, 뭐 예체능 뭐 이런 거 다 말아먹었고 얘 수행평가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남학생들이 보여주는 특성이고 여학생들도 요새는 은근히 잘 나오는 특성들이에요. 여학생들이 딱 하기 싫으면 오히려 안 해버리잖아요. 나 이거 그냥 이 과목 안 해. 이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여학생들 제가 오래 가르쳐보면 딱 그래요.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랑 안 하는 건 다른 건데, 아니 마음에 안 드는 건 어떻게 해야죠 그래도. 그리고 한 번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꼭 요거 하시라는 말씀 드려요. 그러니까 뭐냐, 국영수만 매진하지 말고 시간 배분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가면 못 받아들이는 과목은 없고 전반적인 과목 관리, 모든 과목 균형 관리 골고루 받는 게 최선이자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이것들 중에 그럼 국영수는 사실 많이 어느 정도 해왔고 또 앞으로도 큰 코스이고 사실 시간 투자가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학생 입장에서 관리하기가 좀 까다로운 과목이 뭐냐? 라고 제가 생각하면 과학이에요. 왜냐? 국영수는 사실 꾸준히 하고 있어요. 이거 상위권도 하고 있고 중위권도 있고 하위권도 하고 있고 올라가고 있는 것도 맞고, 다만 당장 가시적인 성과가 바로 나타날 수가 없죠. 그리고 뭐 기가 정보를 뭐 2달 전부터 하는 친구 있을까요? 저 최상위권도 한 아무리 길어도 한 2주 전, 3주 전부터 하던데. 그쵸? 그런데 가장 애매한 과목이 뭐냐? 자, 두 번째, 고1 과학 내신 대비 중요성을 좀 그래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고1 과학 내신이 좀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느냐라고 하면 첫 번째, 등급 확보가 가장 유리한 시기와 과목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방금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국영수는 가면 이미 사실 어느 정도 석차가 나오고 거기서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역전이 힘들어요. 저한테도 갑자기 수학 점수 올려봐 라고 하면 조금 부담일 것 같아요. 쉽지 않아요. 그냥 길게 보고 우리 아이가 포기하지 않아야 되니까 꾸준히 투자하죠. 그러면 나머지 과목 중에 가장 유리한 게 뭘까라고 하면 과학일 거예요. 주요 과목 중엔. 네. 그럼 확보 시기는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 이제 많이들 들어서 아시겠지만 고교학점제가 시행이 되고 2학년 때가 되면 선택을 해요. 선택이 된다는 말은 뭐냐? 인원수가 나눠진다는 뜻이에요. 지금 예를 들어서 300명이 다니는 학교다 라고 하면 300명이 모두 과학을 시험 봐요. 그중에 10%가 1등급이에요. 그런데 2학년 때 가면 과목별로 쪼개져요. 그러니까 50명 중에 1등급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바로 10%면 5명으로 확 줄죠. 그러면 막기가 훨씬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더 유리한 과목, 좋은 과목일수록 더 잘하는 친구들 몰리기 때문에 더 힘들죠. 과학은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죠. 이과 성향 과학의 대학을 가려고 하면 거의 물리 같은 건 필수고, 뭐 과탐 2개 추가 선택도 거의 대세로 굳어지고 있어서. 그러면 나중에 생각했을 때 언제 과학 점수를 많이 높이고 확보를 해놔야 되냐라고 하면 지금입니다. 그럼 왜 과학이 두 번째 중요하냐? 격차는 있는데 격차가 작아요. 격차가 없는 과목이 있어요. 뭘까요? 기술과정, 정보. 이거는 단기 암기 싸움, 단기 시간 싸움이에요. 격차가 큰 과목이 있어요. 뭘까요? 국어, 수학이에요. 이 아이가 오랜 시간 책과 숫자와 거리를 두고 살았는데 갑자기 고1 왔는데 한 방에 해라? 불가능하죠. 그래서 두 과목은 사실 변별이 좀 쉽지가 않아요. 원래 공부 잘하던 친구가 꾸준히 해왔던 친구가 잘할 확률이 높은 과목이죠.
근데 과학은요, 격차가 있어요. 왜? 어쨌든 주요 과목이고 이거 수능 과목까지 가서 난이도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격차가 작아요. 막 고1 때부터 미친 듯이 과학 공부하는 친구 잘 없어요. 그런 친구 가끔 있죠. 그럼 어디가 있냐? 과학고 이런 데가 있어요. 과학만 진짜 열심히 하고 그런 친구도 재미 붙이니까. 그러면 일반적인 친구들, 뭐 자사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일반적인 고, 자사고 다 따졌을 때는 과학은 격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즉, 내가 중학교 때 이 친구보다 좀 못했는데 역전할 수 있는 과목이라는 뜻이에요. 조금만 더 빨리 시작하면 더 수월하겠죠. 그 다음 세 번째는 공부 습관하고 형성하고 성적 상승을 맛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해요. 이게 결국 국영수는 하던 루틴이 있고 그 안인데, 그러면 나머지 시간에 잘 배분해서 과탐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혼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얼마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누가 케어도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잘 안 되죠. 그래서 사실 과탐이 혼자 해도 점수가 나오기도 하는 친구가 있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좀 어려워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얼마나 해도 되는지 관리가 좀 어렵죠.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지만, 그래서 과학 내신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첫 번째, 내신 확보가 생각보다 괜찮고 어쨌든 주요 과목이다 보니까 나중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 격차가 있는데 격차가 작아서, 그리고 내가 역전하기가 좋은 과목이란 뜻이에요. 조금만 빨리 시작하면. 그쵸? 중학교 때 3년 내내 열심히 해왔고 그동안 안 하다가 고1 때 3월에 시작하는 친구랑 쭉 안 해오다가 열심히 해오다가 안 한, 이제 3월에 시작한 친구랑 쭉 안 하다가 11월, 12월에 조금 먼저 시작해서 두 번 반복만 돌린 친구, 누가 유리할까요? 하면 후자가 압도적으로 유리해요. 물론 중학교도 <laughs> 열심히 하고 미리도 하고 다 하는 친구는 조금 더 이기기 힘들겠죠. 그 친구들이 이제 그 1등급 중에서도 상위권 가는데 어차피 우리는 1등급만 맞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꼭 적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고1 올해 보면서 일찍 시작해야 된다, 미리 시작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또 강조드리는 이유가 올해 성적들 보면서 해요. 처음에 고1 중간고사, 1학기 중간고사 때 성적이 나온 친구가, 또는 내가 공부를 했을 때 점수가 나오네 라고 느낀 친구가 끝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수강생들이 쭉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맛도 있고 습관도 잡히다 보니까 이게 굴러가요. 그러니까 아까 그런 친구들처럼 성적이 올라가는 거예요. 공부량이 분명 적었어요. 한 권 풀고 시험 봤는데 내가 한 권이니까 요 정도 점수네? 두 권, 세 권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수능으로 연결되는 과목이에요. 제가 아까 수능 강사 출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나중에도 통합과학 수능도 할 거고요. 이거 한 번 쓰고 버리는 과목 아니고 고3 때 해야 돼요. 그런데 고1 때 탄탄하게 해놔야 내신 대비 쫙 하다가 3학년 2학기까지 1학기까지 하다가 2학기 때 시험 딱 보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못해. 내신 때 5등급 맞았던 친구가 갑자기 수능 과목으로 공부한다고 1등급이 될까요? 쉽지 않죠. 내신에서 1등급 맞아도 수능에서 1등급이랑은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탄탄히 쌓아놓고 암기 많이 해놓을수록 유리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2학년 때 과학에도 유리하고요. 그래서 고1 과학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게 많이 놓치는 분들이 계셔서 실제로 너무 많이 해서 나중에 해도 되지 않아요? 좀 천천히 과학은 해도 되지 않아요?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는 한 2주 하니까 문제집 한 두 권 풀고 가니까 다 잘 맞던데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경쟁이 시작되죠. 누구나 두 권 풀면 다 이제 똑같은데 절대평가 때는 이제 아니죠. 상대평가가 되니까 세 권 푼 애가 생겨요. 네 권 푼 애가 생겨요. 그럼 그 친구가 1등이에요. 그래서 1컷이 생각보다 높아요. 올해 대부분의 학교에서 1컷이 94, 5, 3 1학기 기준으로 떨어지는 게 없어요. 그게 뭐냐면 시험이 좀 쉽게 나와요. 전반적인 밸런스를 고려하니까. 그런데 거기서 조금만 실수하면 2등급, 3등급 가요. 네. 그래서 저도 중간고사 때 2등급 맞은 친구들 진짜 미친 듯이 해가지고 케어해서 한 문제만 틀려라. 진짜 한 문제만 안 틀릴 수는 없어가지고. 그래서 막 복구하고 아니면 최대한 붙여넣고 그리고 이제 2학기 때 좀 역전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미리 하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좀 추천을 드려요. 어머님들 제가 고민 많으시고 가장 상담 많이 받는 내용 그냥 세 가지로 딱 표로 정리해놨어요. 이건 좀 찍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 뭐 인터넷 다 올라오지만 크게는 세 부류라고 구분이 되더라고요. 첫 번째, 여름이나 9월 정도부터 시작해서 통과 1, 2를 쭉 밟아온 친구들이 있고요. 두 번째, 중3 내신을 위주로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뭐 못했다 잘했다가 아니라 그냥 그렇게 오는 거예요. 꾸준히 하고 목표가 있겠죠. 뭐 특정한 고등학교를 지원할 수도 있고 다양하고. 마지막으로 선행을 되게 빨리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물화생지가 나중에 너무 부담이니까 물화생지를 막 돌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사실 제가 여름에는 이런 거 해라 저런 거 해라 학생의 등급에 맞춰서 이런 걸 추천했거든요. 지금부터는 아닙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통합과학 시작해야 됩니다. 아까 컷이 되게 높다고 했잖아요. 그게 뭐 어려운 문제 때문이 아니라 실수하고 당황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즉 많이 자주 할수록 유리하죠. 그 말은 빨리 해야 돼요. 왜 빨리 해야 돼요? 과학에 많은 시간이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시간 투자가 돼야 돼요. 지금부터. 그래서 나 뭐 특별하게 과학을 안 했는데 중간고사 때 점수가 나왔네. 이게 사실 가장 좋은 포지션이에요. 저희 애들한테도 그래요. 막판에 2, 3주만 몰아친 것 같은데 왜 다 맞지? 자기들도 의심하고 가요. 선생님 이렇게 해서 50점 맞는 거 아니에요? 최근에 여기 바로 가장 가까운 학교의 친구가 50점, 60점 맞는 거 아니에요. 뭐 시험 전날까지도 이런 좀 초치는 소리 하고 하다가 그 다음날 100점이염 전교에 한 명밖에 없대요. 그쵸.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데 그냥 이 정도 하면 그냥 내 있네. 이 정도 하면 불안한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 맞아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좀 빠르게 시작하는 거 추천드리고, 했던 친구들은 심화, 그러니까 화학이나 물리 조금 어려운 거 위주, 문제풀이 위주고, 11월에 스타트하는 반들이 생기거든요. 제 반도 마찬가지고 그때 하면 좋겠고, 근데 이렇게 한번 하면 또 겨울에 시작하면 되지 않아요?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과학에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한다고. 그래서 꾸준히 지금부터 그냥 한 주에 2시간, 수업 2시간 해서 반복, 반복, 반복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곡차곡 차곡 쌓아가는 거고. 그래서 선생님들마다 커리가 다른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왜냐하면 결국 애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성적이 나와야 재밌잖아요. 근데 내가 고1 때 이미 과학이 3, 4등급인데 2학년 때 선행했다고 해서 하고 시킬까요? 내가 이미 100등, 200등, 300등 가 있는데 사람이 이미 꺾여 있죠. 의지가 꺾여버리고 공부할 의지가 좀 약해졌죠. 그래서 고1 때 점수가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국영수는 또 애들이 신기한 게 받아들여요. 이게 참 좀 서운한 건데, 우리도 주요 과목이고 수능 과목인데 왜 국영수는 좀 안 나오면 쟤는 인정. 애들이 인정을 해줘요. 쟤는 진짜 많이 했었어. 진짜 잘해. 인정해줘요. 수학 기준으로 하면. 뒤에 수학쌤이 나오시는데 그 부분은 이제 수학쌤한테 들으시면 되고요. 근데 과학은 좀 했는데 안 나오면 나 그냥 과학 안 할래요. 적당히 할래요. 왜냐하면 조금 하면 3등급은 나올 수 있거든요. 3, 4 정도는. 그 이하로 떨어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아예 안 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 나름의 최고의 가성비를 찾는 거죠. 안 하고 3등급이랑 열심히 지금부터 해가지고 2등급, 1등급이랑 근데 그 차이가 커요. 그리고 하나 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올 1등급 거의 없어요. 아마 이제 뉴스에서 많이 나와서 알겠지만 올 1등급 거의 없고 결국 평 2만 맞추면 되는 거고 평 2 초반 정도만 맞춰도 웬만큼 내신이 잘 나온 거고, 그리고 2학년 때 가면 어차피 무너져요. 1등급 숫자가 줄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지금 2등급 정도만 맞아도 사실 나쁜 거 아니거든요. 근데 그 차이를 만들어주는 게 시작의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저는 누가 엄청 똑똑하고 엄청 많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런 친구들 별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계속 반복하는 커리큘럼이고, 저희 커리큘럼 기준으로는 이번에 한번 11월에 시작하는 가볍게 하는 거, 그 다음에 겨울에 이제 제대로 대비해야겠죠. 그 다음에 내년 3월부터 또 내신 대비, 중간고사 대비, 6월부터 기말고사 대비 두 달, 두 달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렇게 성적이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해요. 참고로 대부분의 수강생들이 작년 요맘때 또는 9월에 시작을 했고 저랑 6개월, 7개월 이상 한 친구들이 많아요. 아까 후기 보시면 그 정도 했으면 맞아야지 라고 제가 하는 것도 있을 친구들 있고.
그래서 잠깐 중간에 제 것도 홍보하면 제가 다다음 주에 개강합니다. 8일에 심화반, 9일에 스타트반 해서 개강하는데 시간표 안 맞으면 서로 교차로 들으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저희 조교들도 많이 쓰고 있고 멘토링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케어할 거고, 그리고 한 번 들었다고 격차가 크지 않아요. 그냥 조금만 더 고생하면 따라갈 수 있고 수업 30분만 일찍 오면 따라갈 수 있는데 그거는 어머니들이 좀 도와주시면 좋죠. 그래서 요거 받아가신 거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제 거 수업 안내 좀 두 번째 들으면 제가 좀 긴 포지션으로 말하는 느낌이죠. 네, 맞아요. 저는 수업을 길게 봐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공부가 잘해서 전교 1등 친구가 오면 당연히 성적 내는 건 당연하잖아요. 근데 조금 낮은 친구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단기에 성적을 낼 수도 있는데 꾸준히 보고 플랜 짜서 아까처럼 올려서 길게 보고요. 꾸준하게 해요. 고1 내신부터 수능까지 하겠다라는 말을 고1 내신부터 수능까지 하겠다는 말을 은근슬쩍 제가 계속 뱉고 있죠. 왜? 나는 원래 수능 강사였고 수능급까지 생각하면서 가르쳐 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들고 미리 두 달 조금 먼저 해서 일주일에 6시간 정도만 더 투자하면 고1 때 그리고 고3 때 두 번이나 혜택을 많이 보는 거죠. 그래서 추구하는 바가 딱 이거예요. 고1 내신부터 수능까지 함께 갈 수 있는 강의를 하자라고 하는 거고, 선택하면 제가 내년에도 반을 4개 정도 주말에 깔아요. 그러면 이거 웬만하면 시간표가 걸리거든요. 최대 5개까지도 깔리는데, 그래서 지금 하면 어느 학교를 가도 제 수업을 계속 끝까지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후기 같은 거 보시면 학교가 다 달라요. 제가 연합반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어떤 학교는 케어가 되고 어떤 학교는 케어가 안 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다 모든 학교 다 케어하고 있고 영상 다 찍어놔서 보강하고요. 제가 학원에서 조교가 학생 수당, 학생 한 명당 조교수가 제가 가장 많아요. 멘토링도 해주고 개인 질문 정말 많은 쓸데없는 질문 많이 하는 친구들 있죠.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부터 해서 H예요, 수소예요 물어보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그거 다 물어보기 좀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조교를 좀 많이 써요. 근데 그 친구들이 성적이 이렇게 케어에서 오르는 거고, 실제로 현재 기준으로 수강생 중에 1등급 비율이 85%, 이거 뭐 거짓말할 수 없는 거니까. 네, 근데 올해만큼 내년에도 나오는지는 사실 지금 많이 이제 얼마나 친구들이 들을 수 있냐, 시작하느냐가 결정할 것 같아요. 작년에는 정말 많이 이때 시작하셨어요. 왜냐하면 처음이잖아요. 그리고 통합과학이 좀 무서우니까 정말 많이 시작하셨는데 올해는 그냥 해보니까 막상 까보니까 쉬운데 애들이 다 90점 그냥 맞아오던데 아니거든요. 사실은 다 밑에 고생과 노력이 깔린 건데 그런 것들 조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클리닉 꾸준히 참여하고요. 저희도 뭐 저희 앞에 보시면 조교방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뭐 이 사례 그대로 저도 공유한 게 애들이 진짜 많이 신경 써주고 하거든요. 저보다도 더 관심 많이 가져주고 문제 풀어주고 하니까 그런 부분까지 해서 제가 관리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컨텐츠 같은 건 원래 수능 강사 출신이라 제 개인 표지도 있고요. 예, 보시면 제일 삐까번쩍 할 거예요. 팜플렛도. 제가 좀 색감 좋고 눈에 띄는 거 좋아해서 이런 것도 많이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수강생 관리 어떻게 하고 있냐? 수업 때 하고 있냐? 매주 모의고사 봐요. 결국 테스트를 봐야죠. 그 다음에 매주 그거에 관해서 과제, 기출, 피드백 이렇게 드리고 있어서 그냥 딱 주어진 과제만 잘 하다 보면 어느샌가 점수가 나오는 게 가장 큰 제 수업의 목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구성인데 이거는 뭐 아이들이 오면 알아서 할 거고, 이제 어머님들한테 아버님들한테 중요한 건 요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깜깜무소식이고 그렇다고 매주 전화하시기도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냥 문자로 드려요. 뭐 개별적으로도 더 추가적인 상담이나 피드백이나 건의사항도 받고 문자 질문도 받는데 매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우리 아이가 요 정도 오르고 있어요. 몇 점이에요? 과제를 안 했어요. 다음 주에 1시간 빨리 꼭 부탁드릴게요. 꾸준히 안 해오는 친구도 있어요. 1년을 다녔는데 지금까지도 숙제를 한 번도 안 해왔어요. 근데 1등급이에요. 어떻게 해요? 꾸준히 1시간 반씩 일찍 와요. 2시 수업인데 12시쯤 밥을 먹나 봐요. 12시 반쯤 와서 거기서 해요. 딱 그것만 해요. 그것만 하고 가고 끝나고 30분 더 하고 가고 아버님 픽업해 오셔 가시고 딸내미인데 속이 열리 붙는데 또 성적이 나오니까 어머님도 수행도가 맨날 빵인 거 보고 싫어하시는데 성적이 나오니 뭐 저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할 말이 없죠. 그래도 1시간 반 온다는 거 근데 그거 큰 거예요. 되게 큰 거예요. 집에서 1시간 반 집중해봐. 정말 못해요. 근데 여기 와서 감시하죠. 저희 조교들 옆에 서 있죠. 질문 바로 받을 수 있죠. 효율이 좋은 1시간 반인 거죠. 집중하는 거. 그래서 그런 거까지 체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하고 있고요. 제가 중간에 빨리 제가 하는데 끊어야 될 때가 돼서 제가 꼭 요거 두 개 다 들으셔라 라고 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3월 가서 저 학교가 전문반으로 가고 싶거나 뭐 특정 다른 곳 배정이 나서 갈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런 경우도 대비해서 연합반 4개 운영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제 특정 학교반도 저도 있긴 한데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도 다른 반 안 가고 그냥 제 거 꾸준히 들었던 친구도 있고 하니까 걱정하시고 1년을 그냥 맡기기만 한 사람을 찾으신다면 제 수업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추천드려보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요거 심화랑 스타트 질문 너무 많으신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그냥 속도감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심화 온다고 해서 애가 아예 못 따라가고 스타트 오니까 너무 쉬워? 작년에도 해봤는데 그렇게 차이는 없더라고요. 결국은 얘들 다 1등급이 목표인 거지 전교 1등이 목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 올려두는 데는 두 반 다 괜찮으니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요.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Q&A는 못 받을 것 같고 질문 있으시면 요 문자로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